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시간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빌립보서 4장 13절의 본문을 가지고 탐욕을 이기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한 주간의 삶에 만족이 있었습니까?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 목마른 사슴의 2절에 보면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 나에게 만족을 주셨다라고 표현합니다. 얼마나 멋진 가사입니까? 세상의 금이 나에게 만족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만족을 주시는 삶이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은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목자 되신 주님으로 인하여서 만족을 누리셨습니까? 만족함은 그 누구도 모른 채 나만 알고 있습니다. 내가 만족하고 있는지 만족하고 있지 않은지 옆 사람은 모릅니다. 나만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내 자신이 대답을 해야 됩니다. 나는 한 주간의 삶을 만족했는가? 내 일, 내 가정, 내 건강, 또한 비전, 여러 가지. 공교롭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만족을 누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부족함이 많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물을 부어도 깨진 항아리입니다. 깨진 항아리. 깨진 항아리에 물을 붓는 형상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채워지지 않는 이 부족함이 나를 더욱 압박하는 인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깨진 항아리니 아무리 물을 부어도 채워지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 채워지지 않는 부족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만 이러한 깨진 항아리를 가슴에 품고 살아갈까요? 아닙니다. 여기 계신 우리 모두는 자기만의 깨진 항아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단지 숨기고 있을 뿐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탐심이라고 말합니다. 탐심의 대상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땅, 돈, 물질, 권력, 음식, 심지어 사람과의 관계, 그래서 사랑, 나만 좋아해주는 마음, 이 지나친 욕구가 바로 탐욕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기주의적인 마음이죠. 탐욕의 뜻은 무엇입니까? 자기가 원하는 것에 욕심을 내어 집착하는 것. 정도를 넘어서서 욕심을 내는 것. 그러니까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정해진 선을 넘는 것입니다. 정해진 선. 이 정도에 내가 만족을 해야 되는데, 이 정도에 내가 만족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것이 탐욕입니다. 그러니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탐욕에서 자유하지 못합니다. 욕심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탐욕이란 고통을 부르는 나팔이며 만족을 느끼지 못하는 하루살이입니다. 고통을 부르는 나팔이고 만족을 느끼지 못하는 하루살이. 이게 바로 탐욕입니다.
지금의 자리에도, 지금의 형편에, 지금의 건강에 만족하지 못한 채 무언가 나는 결핍하다, 나는 부족하다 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을 채찍질합니다. 물론 이 채찍질을 인하여 자기 발전이 이루어지고 자기 성장을 위한 마중물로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족함으로 느끼는 것이 끝이 아니라 이 일로 인하여 커다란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연스럽게 만성 스트레스의 원인이 이 피곤이 아니라 결핍, 부족함, 깨진 항아리, 이 탐욕으로 인한 이 스트레스가 나를 짓누르고 있으니 그 다음 단계로 채워주지 못하는 사람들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과정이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탐욕은 깨진 항아리입니다. 그러니 끝이 없습니다. 더 달라고 아우성을 칩니다. 탐욕은 절대로 현재 사이즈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마치 산비탈에서 내려오는 눈덩이와 같습니다. 주먹만한 눈덩이가 내려오면서 점점점 감당할 수 없는 그 무게와 크기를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커져버린 눈덩이가 되어버립니다. 끝내 그 눈덩이에 압사되는 것이죠. 탐욕은 멈추지 않는 기관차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채웠다고 만족할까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라는 말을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나도 어려워요. 여러분의 수중에 10,000불 있다고 합시다. 아, 이제 됐어. 이제 그만해도 돼. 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죠. 10,000불이 20,000불, 30,000불 되길 원하는 마음을 가집니다. 더 높은 자리, 더 많은, 더 큰. 이제 여러분 외치십시오. 이제 그만. 이제 그만이란 단어가 참 멋있더라고요. 근데 어렵더라고요. 얼마나의 돈이 있어야 여러분이 정말 이제 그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 기준은 무엇입니까? 얼마의 돈, 얼마나의 집의 크기여야 이제 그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처음 방 3개짜리 집에 이사를 갔어요. 대골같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그 집도 너무 좁다라고 생각해요. 물론 많은 짐들이 놓여졌기 때문에 좁아질 수밖에 없죠. 어느 날 5개의 집에 있는 집에, 5개의 방에 있는 집을 방문했어요. 마음에 병이 듭니다. 불만족의 병이 드는 거죠. 우리 집은 너무 좁아. 불만족의 이 병은요, 나의 마음의 평안도 깨뜨리지만 우리 가정의 평안도 깨뜨리는 무서운 핵무기입니다.
또한 여러분, 얼굴에 대한 만족이 없는 사람들의 최후 선택은 성형수술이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에게 자주 들리는 단어가 있습니다. 성형중독. 무슨 말입니까? 만족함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내 얼굴에 성형수술을 가하는 것입니다. 코만 성형하면 예뻐질 텐데 라고 생각해서 코를 성형수술했습니다. 그럼 다른 데는 다 예뻐집니까? 코만 예뻐지면 온 얼굴이 예뻐집니까? 그럴 순 없습니다. 다른 얼굴의 형태에 불만족이 생깁니다. 좀 더 깊고, 좀 더 두텁고 입술, 좀 더 코가 높아지고, 턱이 좀 더 가늠해지는, 그래서 더 다듬고 깎으려고 합니다. 모두가 불만족의 병에 걸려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불만족의 만병의 원인은 다른 게 아니라 탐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탐욕은 극악한 불치병입니다. 불치병이란 단어의 뜻이 무엇입니까? 나 스스로, 인간의 힘으로는, 인간의 의술로는 고칠 수 없는 병을 불치병이라고 말합니다. 먹는 거, 잠자는 습관, 운전하는 습관은요, 고칠 수 있어요. 그런데 탐욕은요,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멈추지 않습니다. 욕심이라는 탐욕은 멈추지 않고 장성합니다. 또 다른 생명체를 태어나게 합니다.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다. 이 죄는요, 계속 성장하여서 끝내 사망을 낳게 됩니다. 이 시작점이 무엇입니까? 탐욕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사망에 이르는 불치병, 이 욕심은 지금 당장, 내일로 미뤄서도 안 됩니다. 지금 당장 고쳐야 될 대상입니다. 탐욕의 시작은 어딜까요? 탐욕의 시작은 죄성을 지배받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인간의 탐욕은요, 누구에게 다스림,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지 않아도요, 자연스럽게 생겨납니다. 탐욕은 누구한테 티칭을 받지 않아도 내 안에서 뭉클뭉클 자라납니다. 베품과 배려는 꼴찌예요. 그러나 탐욕에는 우리 모두가 우등생이에요. 베품과 배려에는 미련해요. 그러나 탐욕에는 천재예요.
그런데 이 탐욕은 나를 해치기도 하고요, 나와 연관된 모든 사람들에게 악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더 큰 것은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게도 합니다. 탐욕이요. 채워지지 않는 항아리가 분명 우리 마음에는 존재합니다. 그 뭔가가 부족한데 그 뭔가를 채우기 위하여, 마지막 퍼즐을 맞추기 위하여 돈, 인기, 명예, 권력, 쾌락이라는 퍼즐을 끼워도 채워지지 않는 그 뭔가의 빈자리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다름 아닌 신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를 여러분 물질로 채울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떠났는데 그 빈자리를 여러분이 어떠한 음식으로 채울 수 있나요? 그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시작은 인간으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기 때문에 인간 마음에는 신에 대한 갈망이 내포되어 숨겨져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것이 열심히 나타나는 것이고 어떤 이들은 이것이 수동적으로 나타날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왜 점을 보고 구출하고 그 다음에 사주팔자를 봅니까? 물론 자신의 영화와 성공을 위하여 좋은 방향을 찾기 위하여서 그런 사주팔자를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인 이유는요, 신에 대한 존경의 마음, 신에 대한 관계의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이 신에 대한, 신자로서 신의 대상은 하나님이죠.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마음의 영역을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끊임없이 몸부림친다 해도 채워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무언가 알 수 없는 허전함, 모든 것을 손에 쥐고 있는데 여전히 아쉬운 허무감이 나를 짓누릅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맥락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것입니까? 아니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라는 것입니까? 핵심은 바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때문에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내게 능력 주신 자가 없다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가 성립이 돼야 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라는 것은요, 나의 부족함을 모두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빌립보서를, 이 서신을 쓴 바울의 인생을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적으로 보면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이보다 더 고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더 이상 나는 하나님 믿는 거 못하겠어. 포기 선언해도 손가락질 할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극한의 고통을 받았던 바울의 인생이었습니다. 바울의 가혹한 인생 스토리, 고린도후서 11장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일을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어떻습니까? 이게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나타난 인생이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무엇입니까? 23절 하반절입니다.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그리고 24절부터 내가 어떻게 죽을 위기에 있었는가를 설명한 겁니다. 여러 번 죽을 뻔했다. 고통의 연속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삶이 모두가 이렇다라면 그 누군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다고 예수님을 믿겠다라고 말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행복을 위하여, 평안을 위하여 예수님을 믿었는데 집이 도둑놈과 마찬가지의 이 고통이 바울의 인생이었습니다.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상중하라는 극한의 강도는 다를 수 있겠지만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수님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매일 평안하고 매일 즐겁고 매일 기쁘고 매일 행복합니까? 우리도 물론 어려움이 있고 극한의 상황을 마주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상황의 결과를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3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이 말은 나는 약하지만, 나는 분명 약하고 연약한 존재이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있기 때문에 현재의 고난도 나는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어 라는 표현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는 연약하지만 내게 능력 주신 자가 있기 때문에 그 능력을 힘입어 현재의 고난을 나는 감당할 수 있어. 그래서 내가 모든 걸 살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받은 이 무지막지한 고난의 행렬이 예수님이 계시지 않은 결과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 거했기 때문에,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인도를 받았기 때문에, 능력 주시는 자 그 안에 거했기 때문에 그는 이 고난의 행렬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의 목자는 바울 자신이 아니에요. 바울의 목자는 로마 군병이 아니에요. 바울의 목자는 로마의 왕도 아니에요. 황제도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제사장도 아니에요. 바울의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군사로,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로 살아가면 늘 만족함으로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것이라는 것을 바울은 확신하였습니다. 그래서 나는 약하지만 내게 능력 주신 자 그 안에 있으면 나는 감당할 수 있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바울의 눈에 보이는 현실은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아니었습니다. 늘 자신을 쫓아다니는 스토커가 있었습니다. 로마의 FBI, 이스라엘의 KGB, 그러한 극악무도한 자들이 바울을 쫓아다녔습니다. 아마도 바울의 생명에는 막대한 현상금이 걸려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의 인생에는 쉼터라는 곳은 없었어요. 바울은 휘몰아치는 역경과 괴로움 속에서도 이러한 담대한 고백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사실 아십시오. 바울의 현실은요, 인간적인 눈으로 볼 적에는 불만족의 연속이었습니다. 심지어 인간의 3대 욕구 중 두 가지를 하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을 처하지 않았습니까? 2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이 수면 욕구가 사라졌어요. 아니, 수면 욕구를 채우지 못했어요. 그 다음에 뭡니까? 여러 번 굶었다라고 표현했어요. 이 식욕의 욕구를 채우지 못했어요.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바울의 외적인 삶은 매우 불만족으로 인하여 원망과 불평이 가득할 수 있었지만, 그러나 바울의 외적인 삶에 불만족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더 엄밀히 말하면 바울의 인생의 변곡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시점으로 인하여 바울의 인생은 바뀌었습니다. 바울은 어쩌면 율법이라는 우울한 그늘 속에서 늘 헤매이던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인생을 살았을 것입니다. 어쩌면 율법의 그늘 속에서 더 많은 불만족을 느끼며 살았을 것입니다. 율법의 불편한 동반자는 늘 외로움, 늘 불만족이라는 열매를 맺게 했고요. 하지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바울의 인생은 어땠습니까? 삶의 고난은 더 빈곤하고 더 궁핍했지만 그의 마음은 보배로운 약속을 가진 기쁨이 있었습니다. 율법이 줄 수 없는 엄청난 생명, 영생을 부여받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율법이 기다리는 내일은 언제나 절망이었습니다. 고된 하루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내일은 언제나 소망의 날이었습니다. 바울의 고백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 내가 그분 안에 거한다라면 나는 언제나 어떠한 현실에서도 만족함을 누릴 수 있다 라는 충분 필요 조건을 바울은 경험했습니다. 바울이 이러한 인생을 살았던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한 삶, 목자를 따르는 삶을 살았던 인생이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은 할 수 없는 것을 하는 것이 능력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회복해야 될 것은 부족함을 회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지금 결핍을 채우는 어떠한 물질이나 건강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 내가 지금 어디에 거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어디에 거하고 있는가? 이것을 회복해야 됩니다. 탐욕스러운 상태에서 만족의 상태로 변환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지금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가, 이 소속감을 명확히 할 때 비로소 탐욕을 이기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내가 나의 인생의 주인이라면 우리는 탐욕의 지배를 받아 탐욕의 노예로 오늘을 살아가기 때문에 내게 보여지는 모든 것들은 내가 쟁취하고 싶은 마음을 갖고 나와 경쟁하는 사람을 이기고 싶어하는 마음을 갖게 되며 나에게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피하려는 그런 원망, 불평, 그런 변명만 늘어놓는 그런 비겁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 내 안에 더 강력한 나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면 어떤 인생이 됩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내일의 삶이 소망으로 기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오늘의 현실은 밥을 먹지 못하고 굶주렸어요. 잠을 잘 이루지도 못한 매일마다 쫓기는 인생을 살았어요. 바울이 뭐 돈을 떼먹어서 쫓겼습니까? 오해를 받아 쫓겼나요? 아니면 어떤 커다란 흉악한 죄를 범하여서 쫓겼습니까? 아닙니다. 물론 로마 사람들의 시각으로 봐서는 가장 극악무도한 죄를 범할 거라고 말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원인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핍박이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핍박 가운데서도 그 이유, 그 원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바울과 같은 인생, 바울과 같은 그런 핍박을 받았다라고는 말할 수 없지만 여러분들의 삶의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의 원인이 진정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까? 아니면 나의 탐욕 때문입니까? 내 깨진 항아리를 채우고 싶어하는 그런 만족을 위한 몸부림으로 인한 어려움입니까? 왜 몸이 아프죠? 왜 몸에 막 골병이 들고 매일마다 스트레스를 받으며 염려와 걱정으로 잠을 이루지 못한 이유가 예수님 때문입니까? 아니면 내 욕심 때문입니까? 어젯밤 제가 잠을 자기 전에 불현듯 이 문장이 내 마음에 떠올랐어요. 그래, 이 모든 것에 하나님이 선택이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택이야. 근데 제가 앞에에 대한 부연 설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것은 이따 우리 식사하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 답답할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택이에요. 아, 그래, 맞아. 이 또한 하나님의 선택이구나. 그러니 마음에 평안이 생겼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택이에요. 모든 것이. 내일에 대한 염려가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내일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 있습니다. 변화되는 시드니 삶 가운데 안정을 누리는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불완전한 현실 속에서 깨진 항아리를 부둥켜 안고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하려는 마음을 가지는 인생살이를 살고 있는 내 자신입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겸손이 커지고 또한 양보와 배려가 커져야 되는데 왜 이리 나이가 들수록 탐욕이 커져 나가는지요?
여러분, 바울의 이 고백이 부럽지 않습니까? 나는 언제나 할 수 있어. 나에게는 불평이 없어. 나에게는 깨진 항아리가 없어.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지금 내가 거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지금 내 인생의 목자가 하나님이라고. 지금의 내 인생의 목자가 예수님이라고 바울은 경험하여 기쁨을 만끽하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스스로 살아가려는 것 자체가 탐욕입니다. 나의 한계와 영역을 뛰어넘는 착각입니다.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변경하십시오. 여러분의 가치관을 바꾸십시오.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 비로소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제한된 생명을 부여받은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제한된 체력을 가진 하루살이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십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만국의 왕이십니다. 영원한 생명의 주관자이십니다. 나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는 생명의 목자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 안에 거할 때 우리는 현재 모든 상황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비로소 탐욕을 버릴 수 있습니다. 탐욕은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거할 때 비로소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소속을 명확하게 하십시오. 나의 소속은 어디인가? 그리고 나의 목자는 누구인가를 정확히 여러분 정하십시오. 욕심이 나의 목자인가? 예수님이 나의 목자인가? 주님 안에 머무시는 인생을 살아갈 때 금보다 귀한 주님이 나에게 만족을 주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찬양을 불러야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인생에 돈 없이 살 수 없네가 아니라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님만이 계시면 나는 모든 것에 행복을 누리고, 주님만이 계시면 내 안에 있는 깨진 항아리는 복구되고, 그래서 진정한 평안과 안식을 누린다는 것을 믿고 여러분 한 주간의 삶에 주 없이 살 수 없네를 외치고 주님과 동행하며 기쁨 가운데 평안과 만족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